예, 반갑습니다. 오늘 단엽도 한번 올려볼게요. 요 고성 벌통단엽 하나분 하고, 예. 요 고흥단엽 하나분 하고, 예. 자, 뿌리는 확인 다 했습니다. 뿌리는 가닥수도 많고 좋습니다. 뿌리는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자, 고성 벌통단엽. 요 뒷장이 조금 잘리십니다. 예, 마루가 딱 찍어갖고, 예, 좋습니다. 이것도 마루가 딱 찍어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요거는. 예, 벌통단엽 이거는 키우다 보면 변화가 많이 옵니다. 요거는 호도 들어오고, 짙은 스반도 들어오고, 그래서 산반도 들어오고, 막, 이거 키우다 보면 변화가 많습니다. 자, 벌통단엽 이거는 이십오만 원, 예, 이십오만 원. 요거는 고흥단엽 이거는 이십만 원, 예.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예. 고흥 벌통단엽 이거는, 이거는 좀 구하기 힘듭니다. 귀합니다, 이거는. 이거 잘 키우면 괜찮습니다, 이거는. 이십오만 원, 자, 이십만 원. 보시고, 예, 마음에 드시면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